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용카드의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어 사용하는 방식은 급격히 자금이 필요한 이들에게 하나의 탈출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양날의 검과 같아서 명확한 자기 기준 없이 접근했다가는 오히려 더 큰 경제적 고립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자금을 융통하고 추후 발생할 후유증을 최소화하기 위해 반드시 숙지해야 할 핵심적인 정보들을 논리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거래의 안전성 확보가 최우선 과제입니다. 온라인에서 디지털 콘텐츠나 상품권을 결제해 현금을 만드는 과정에서 정식 등록되지 않은 유령 업체와 접촉할 경우 큰 금전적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국가기관에 등록된 업체를 선택하고 비상식적인 수수료 구조를 제시하는 곳은 사전에 배제해야 합니다. 빠른 처리 속도에만 집중하기보다는 거래 과정의 안전과 신뢰가 우선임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또한 업체를 선별할 때는 고객센터 운영 여부와 소통의 원활함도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특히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할 때는 개인정보 유출 방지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일부 불법 업체에서는 거래를 빌미로 과도한 개인정보나 금융 인증정보를 요구하여 보이스피싱 등 2차 피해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신력 있는 플랫폼을 이용해야 하며 이용 전 해당 업체의 실제 사업자 등록 번호와 운영 이력을 대조해보는 등 철저한 사전 검증 과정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나아가 장기적인 재무 건전성 파괴를 강력히 경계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시중금리보다 높은 이율과 신용도 저하라는 무거운 대가를 치러야 하는 행위입니다. 일반적인 제도권 금융 서비스보다 리스크가 훨씬 크기에 단발성 대처로 끝내야 하며 이것이 반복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신용불량의 위험에 노출됩니다. 무분별한 사용은 결국 개인의 경제적 신인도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자신의 경제적 기초 체력을 면밀히 고려하여 책임감 있게 결정하는 자세가 필수입니다. 이 같은 유의사항을 명확히 숙지하여 위기를 현명하게 넘기시고 지속 가능한 금융자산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신뢰할 수 있는 정식 업체 정보를 고정 댓글에 기재했으니 자금이 필요한 분들은 확인 후 연락하시길 권합니다.